네, 반갑습니다. 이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이큐코인 말씀드릴 건데요. 제가 지난번부터 아이큐는 상승 추세 이후에 폭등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추세가 만들어지는 초입 구간을 잘 집중하셔라, 놓치지 마셔라, 이렇게 자주 말씀을 드렸었죠. 왜냐면 시가총액 자체가 가벼운 데다가 장기 평선 위에 있기 때문에 급등이나 폭등이 자주 나올 수 있다고 했어요. 그런데 오늘을 보시면 이십오 퍼센트가 넘는 급등이 나와주었습니다. 아이큐는 상승이 아직 다 나온 게 아니에요. 앞으로도 이어질 수 있는 파동은 충분히 남아 있으니까 이제부터라도 잘 집중을 하시면서 자리가 왔을 때 놓치지 않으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다음에 폭등을 잡을 수 있는 매수 타점은 또 어디가 될 수 있을지를 알아볼 거고요. 뒷내용에서는 타점으로 수익 내는 것 말고도 돈을 잃지 않을 수 있는 원칙적인 내용도 함께 말씀드릴 테니까 이번 시간에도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내공도 함께 쌓으시고 수익도 꼭 챙겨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본론을 시작하기 전에 수익만큼이나 중요한 내용을 잠깐 짚고 넘어갈게요. 최근에 저한테 문자로 매매기법 요청이나 소통방 입장, 그리고 개별 대응에 관한 질문을 많이 주고 계십니다. 그런 만큼 현재 시장이 많이 어렵거나 매매 기준이 많이 부족하다는 뜻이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독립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사용하는 매매기법과 시장의 원리를 교육을 해드리고 있고 개개인의 원칙까지 정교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직접 볼 수 있는 실력이나 어떤 능력을 기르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야 나중에 전문가들이 사라지더라도 누구의 도움 없이 언제 어디서든 스스로가 좋은 종목을 선택할 수 있는 것부터 대응할 수 있는 능력까지 가장 중요하게 작용을 할 겁니다. 따라서 여태까지 계좌가 손실 중이거나 무리하게 매매하는 습관이 있었다면 잠시 멈추시길 바라겠고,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 매매 원칙이나 매매 기법을 보시면서 함께 공부도 하시고 수익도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안내를 해드리는 대로 꾸준히만 따라오실 수 있다면 여러분들도 반드시 수익이 불어나는 걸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저 역시 꾸준하게 불려오는 걸 보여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믿고 있고요. 혹시나 당장의 대응이 급하시거나 시간이 정 없으신 분들은 소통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는 실시간 매수가와 매도가를 참고하시면서 같이 매매를 진행하셔도 수익은 충분하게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기법이나 소통방 이용은 모두 백 퍼센트 무료니까 편하게 요청해주시면 되고요. 아래에 제 번호로 문자 칠 번과 함께 필요한 내용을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소통방 입장 코드나 매매기법 가이드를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시간에 본론 바로 시작해볼게요. 자, 먼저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추세의 초입 구간을 놓치지 말고 집중을 하셔라, 그런 부분이 바로 여기였죠. 자, 이때도 보시게 되면 이월 십육일 날 이 보라 색깔의 장기 평선을 다시 한번 돌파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돌파해주는 당시에 거래량이 살짝 동반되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alligator상 지표의 추세 자체는 골든 크로스로 모두 바뀌었다. 사실상 십육일부터는 추세가 바뀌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매수 추세로 이때 시작이 되었고 상승세를 쭉 이어가면서 이십 퍼센트가 넘는 급등이 나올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러한 폭등이 하루아침에도 금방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추세의 초입 구간을 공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유있게 내가 이쯤부터 매수를 딱 해놓고 있다가 오늘 만약에 이십 퍼센트 상승이 아니라 뭐 삼, 사 퍼센트 잠깐 상승을 했거나 아니면 반대로 음봉으로 눌리는 조정 파동이 발생했다든지 상관없습니다.
그러다가도 그 안에서 급등이나 폭등이 나오게 되는 경우가 허다하기 때문에 언제 어느 때 매수를 미리 해서 준비를 해놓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폭등이나 급등이 자주 발생했던 매집봉 형태의 캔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죠? 이런 거는 시가총액이 낮은 코인들에게서 자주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깊게 또 눌렸다가도 또 한번 툭 치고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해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눌림목에서 타점만 잘 공략할 수 있다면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수익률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이번에 만들어진 추세가 매수 강세를 띠고 있다 보니까 조정을 받더라도 세 번째 선을 이탈하지만 않는다면 추가적인 상승 파동은 앞으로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잡아야 될 매수 타점은 지금부터 공략을 하는 게 아니라 눌림목을 잡으면 되겠죠. 지지 구간을 찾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일봉 차트에서는 고점 대비 중력작용이 무려 이십육 퍼센트나 열려있는 상황이에요. 이십 퍼센트만 넘어가게 돼도 빠른 시일 내에 조정이 발생하거나 하루아침에 급락으로 이어지는 등 좋지 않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미리 하락을 대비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가장 마음이 편한 건 기법상 일봉에서의 첫 번째 지지 구간을 잡지만 추세가 강하게 살아있을 때는 여기까지 눌렸다 가는 게 아니라 중간에 지지를 받고 추가 반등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이런 것까지 모두 잡고 싶다. 그럴 땐 네 시간 봉이나 한 시간 봉에서 공략하면 되는 겁니다. 정리해드리면 조정받기를 좀 더 기다렸다가 구 점 육 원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고요. 영상을 보셨을 때 이 자리도 이탈을 해있다. 그러면 마지막 지지선인 구 점 영 원 여기서 또 한번 기회를 잡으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눌림목에서 잡는 거다 보니까 손익비 자체가 좋죠. 하지만 손절 라인 역시 원칙을 지키셔야 된다는 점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매수를 하셨다면 삼에서 사 퍼센트는 반드시 끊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는 혹시라도 지금 수익권인데 매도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다. 매도 타이밍을 언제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시는 분들은 간단해요. 십오 분 봉에서 데드 크로스가 나올 때를 분할 매도하면 되는 겁니다. 왜? 그때는 가격이 단기적으로 하락이 시작될 거기 때문에. 그래서 하락 추세가 진행되기 전에 끊는 게 좋겠죠? 가격으로 말씀을 드리면 십 원을 이탈하게 될 때는 분할 매도를 진행하자. 여기까지 어려운 거 없으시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보셨을 때 조정이 깊게 눌리는 게 아니라 상승이 나오고 있다. 그럴 땐 타점을 또 어떻게 잡아야 되냐? 그래도 괜찮다고 했어요. 왜냐면 상대적으로 지지 구간 또한 높아지기 때문에 우리는 그 위에서 또 잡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급하게 매매하실 필요는 없으시고 항상 침착하게 원칙만을 세워가면서 안전하게 매매를 지속해 나갈 수 있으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타점이 바뀌게 되면 제가 소통방에서 가장 빠르게 실시간 매수가와 매도가를 알려드릴 거니까요. 시간이 없으신 분들 혹은 정확한 타점에서 함께 대응하실 분들은 이 신호를 잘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서부터는 제가 지금 시장에 맞는 내용과 부족함 없이 강조하고 싶은 내용들의 고정 내용을 말씀드릴 겁니다. 저는 사실 이제부터 말씀드릴 내용들이 가장 중요하다고 봐요. 제가 지난주에도 하루 내내 강조를 해드렸던 내용 있죠? 여러분들께서 이 돈을 근본적으로 잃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계속 고민을 하셔야 되고, 그 방법은 자기 자신만의 원칙을 기르는 일이라고. 시장이 지금과 같은 상황일 때 여러분들이 무엇을 배우고 마인드를 어떻게 장착해야 되는지에 따라 누구한테 어떤 교육을, 어떤 코칭을 받아야 하는지에 따라서 이 마인드셋이나 원칙이 확실하게 달라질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여러분들의 결과를 크게 좌우할 거예요. 제 계좌를 보여드려서 아시겠지만 저도 손실 봐요. 냉정하게 손절할 거 다 쳐냈습니다. 아마 보유 종목이 몇 안 되는 건 처음 보실 거예요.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하락이 더 깊어지기 전에 미리 잘라낼 수 있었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제 스스로가 판단하고 대응해낼 수가 있기 때문에, 바꿔 말하면 저는 저만의 원칙이 있기 때문에 제 맘대로도 밀어넣는 확실한 손절도 가능한 겁니다. 그러고 나서 저는 이 다음의 마인드가 뭐냐? 선물로 하락장을 대응하겠다. 아니면 현물은 여기가 마지막 지지 구간이니까 여기를 이탈하면 이 전략을 써야겠다. 이런 다음 준비밖에 없는 거예요. 저는 이런 판단이나 대응을 여러분들 스스로가 직접 할 수 있기를 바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 가장 필요한 게 뭘까요? 지금 시장에 필요한 마인드, 지금 해낼 수 있는 매매 원칙, 이것밖에는 없습니다. 저는 뭐 여기서 반등할 수 있고 어떤 코인은 뭐 얼마까지 갈 수 있고 이런 얘기 안 합니다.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의 직접적인 실력을 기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려서 스스로가 직접 성공적인 매매를 해나갈 수 있도록 이 방향을 잡아드리고 코칭을 해드리는 거예요. 지금 시장에선 결국엔 이런 경험들을 내공으로 승화하고 데이터화시켜서 매매 원칙으로 바꿔나가는 사람들밖에는 살아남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럴 때가 가장 손실이 클 수도 있겠지만 사실 실력이 나도 모르게 제일 느는 타이밍이 바로 이때예요. 근데 이때는 누구나 흔들리고 포기하고 싶어지죠. 오히려 분기점이라 잘 된 겁니다. 내 실력과 감각을 가장 크게 키울 수 있는 타이밍이에요. 이런 공포감을 조성하는 시장, 파동이 존재하는 한 언제라도 항상 열려있는 일이기 때문에 이 상승장에서의 경험 따로, 하락장에서의 경험 따로 이게 있어야 되거든요. 여러분들이 이때 제대로 성장해서 매매 원칙과 확신을 키우고 나면 이번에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가까이 손실 본 거 다음에는 십 퍼센트 미만으로 끝납니다. 그러면서 다음에 열려있는 천장은 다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타점 잡는 것을 넘어서 어떻게 방향을 잡아야 하고 어떤 마인드셋을 장착해야 되는지를 제대로 알려드릴 테니까 원칙이나 자신만의 매매 방법이 뚜렷하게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 칠 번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이 무엇을 해야 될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자 칠 번 돈 드는 거 아니죠? 연락하기 편하시라고 연대가 있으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일부러 문자로 받고 있는 겁니다. 선착순이지만 끝내 한 분 한 분 디테일하게 방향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어려운 시장 혼자서 기준 없이 매매하지 마시고 지금 함께 제대로 내공을 쌓아두셨다가 다음 상승장 때 제대로 만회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때는 여러분들 실력 무조건 달라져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께 근간이 되는 이 내용 꼭 전달하고 싶었고요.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의 독립적인 성장이 최종 목적입니다. 이번 시간 무엇 하나라도 번뜩일 수 있었던 유익한 시간 되셨기를 바라겠고요. 저는 앞으로도 최선 다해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장을 함께 이겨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집중하신 분들 분명히 변화 있으실 거라고 믿고 있고요. 긴 내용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